안녕하세요.
곰새끼 두 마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피파를 너무 좋아해서 엄청난 패드를 질렀어요.
음, 최고의 아이템.
이, 어, 이게 겁나 비싸잖아.
이게 패드 끝판왕이라고 그래서 끝판왕 한번 경험해 보려고요.
그치, 끝판왕. 이게 엘리트, XBOX ONE 엘리트인가?
원 엘리트인가? 엑스박스 엘리트만 이렇게 되는데?
응, 엘리트. 이게 얼마지? 십육만 원?
어, 약 십육만 원.
저희 두 개 질렀어요, 이거. 각각 쓰려고.
이게 무슨 구성용품도 있고 가방도 있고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
음. 그리고 이게 저희가 처음에 드-, 들었을 때 패키지 겁나 무거워서, 와, 무게, 오, 장난 아니야.
음, 이게 무게가 엄청나. 어우씨.
뭐 잔뜩 들었나봐.
이게 무게 좋은 게 제품도 좋겠지.
그, 그런가? 우선 까봐.
음, 어떻게 까는 거야?
빨랑 까봐. 와.
어, 칼이 없어.
근데 후면을 보면은 뭐 이상한 거 막 잔뜩 뭐 적혀 있는 것 같긴 해.
이게 버튼이 또 늘어났더라고.
아니야, 막 교체할 수 있는 게 생겼더라.
그러니까 안 쓸 사람들은 뒤에 버튼 그냥 안, 안 써도 되는 거더라고.
어. 어, 뒤에도 세팅, 뒤에도 버튼이 새로 생겨서 세팅이 된다는 거지?
오, 야, 야, 가방.
와, 간지. 와, 뭐야 이거. 요, 가방, 가방 왜 들어있어?
오, 가방 안에 들어있네.
뭐야, 당한 거야 우리?
오, 이건 뭐야?
뭐야 그거 밑에.
뭐 이렇게 많어?
뭐야, 뭐 말, 책이 무거운가? 책이야 뭐야?
아, 설명서.
설명서 두꺼워?
한글이야? 뭐야? 아, 한글도 적혀져 있네.
뭐야? 응, 적혀져 있어?
음, 음, 설명서는 별 내용 없고.
별 내용 없어? 응.
그 다음에 케이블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건 뭐야?
건전지.
<laughs> 어, 건전지.
그 다음에,
이거, 어? 배터리가 그냥 내장 안 돼 있나?
음, 이거 내장 안 돼있지.
아, 케이블.
케이블.
케이블도 주네.
아, 오 핀이네.
마이크로 핀? 요즘에 C타입인데 이게 좀 나온 지 좀 돼서.
음, C타입으로 바꿔야지. 아, 그래서 그런가?
음.
오, 우리 배터리는 듀라셀 좋은 거 들어있는데.
듀라셀? 듀라셀.
어, 됐어. 이거는 다 필요 없고.
저게 다야?
얘가 이제, 얘가 진짜 이거 들고 다니면 프로게이머인 거냐?
야, 가방, 가방 간지. <laughs> 우리 피파 프로게이머 해야지.
오!
오! 야, 기다려.
야,
와, 뭐 이렇게 멋있게 생겼냐?
야,
야, 야, 씨발, 버튼 달라. 이거 뭐야, 그건다.
야.
뒤엔.
구성, 아, 이거 뒤에 뭐? 이거? 이거 더 추가로 들어있는 거야.
어, 버튼, 버튼을 바꿀 수 있는 거구나.
어.
아, 높낮이도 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나 보네.
높나지?
어, 저거 아날로그 그게 다, 다 다른 거 아니야? 생긴 게?
아, 그런 건가?
음.
어, 이 뒤에 이 버튼이 있다니까?
와, 뒤에 버튼도 장난 아니구나.
근데 이거 안 쓰려면 이렇게 뗄 수가, 아, 뗀, 된다, 된다.
오, 야, 분질러줘. 맞아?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네.
아, 거기에 보관할 수 있게 돼 있구나.
어, 이렇게 넣으시는 거.
와.
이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빠지, 쉽게 빠지네.
어, 어, 저, 플라스틱 아니었어?
응. 쎄, 쎄야, 쎄.
와, 저, 저것 때문에 무거운가?
그 다음에, 아, 이게, 아, 이 버튼감!
뭔데 버튼감이 달라?
어, 이건 깊숙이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조금밖에 안 들어가.
아, 아, 우리 피파 할 때도 좀 좋은 건가?
이게 뭐 자기 스타일 들어가는 거, 어, 난 깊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야, 너 깊게 하지 마. 너 깊게 하면 너 망가뜨릴 것 같아.
어, 너무 세게 누르니까?
어,
음, 내 손에 버텨나는 패드가 없었지.
어, 그건 뭐냐?
이거 뭐, 이거 그거 있잖아, 도킹 그거.
그 밑에. 아, 와, 디자인 봐.
와, 근데 이거 씨, 디자인이 장난 아닌데.
쩐다. 와.
아, 이게 이것도 되고,
그래, 저거 바꿀 수 있어. 십자로.
이거 빼면 이제 이걸로 바꿀 수 있는 거네.
어. 근데 저 동그란 게 난 더 멋있어 보이는데?
그러네. 이게 간지, 오, 야!
그것도 쇠야? 자석이야?
자석이야!
요.
와우!
와, 대박.
와우! <laughs>
<laughs> 와, 버튼 느낌 어떠냐?
신기한데? 버튼은 기존이랑 뭐 크게 다른 게 없는데.
엑, 우리 엑스박스, 엑스박 원 그거랑 거의 틀린 거 없어?
음, 음, 그래도 좋다. 근데 이게
그것도 바꿀 수 있어.
바꿀 수 있다고?
응.
아니, 이거 자체를 바꿔, 음, 어?
바꿀 수 있어.
잠깐만. 아, 이게 빠지네.
그래.
이걸 바꾸네. 아, 난 이게 저번에 이게 벗겨져서 이거 아, 아무리 깔려고 해도 이게 안 벗겨지더라고.
아,
고무, 이거, 이거 자체를 이렇게 바꾸는 거구나.
음.
어?
근데 아니, 높이가 달라, 바보야.
아, 그러네?
아, <laughs> 멍청이.
높이가 다르네?
어, 그래서 자기 스타일대로 막 만질 수 있다고 그랬어.
아, 이거 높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이런 거 하는 거구나.
어. 그리고 저 다른 것도 있잖아, 이상한 모양.
어떤 거?
저기 보면은.
이거?
어.
이건 뭐가 다르지? 아, 그냥 이게 오돌토돌한 게 없네.
맞아?
밋밋하네.
톤에서 잘 미끄러지려나?
어? 근데 이거 또 높이는 똑같은데?
응.
이건 높낮이는 상관없이 그냥 이 모양으로만 나오는 거구나.
어, 모양이 달라. 어.
근데 나 낮은 게 더 좋다.
어, 나도 낮은 게 좋아.
이거 원래 거가 제일 좋네.
어.
그러면은 얘도, 얘도 빠지나? 어, 얘 안 빠져.
어. 왜 빠지겠지?
안 빠져.
돌린 다음에 빼는 거야?
아니, 아니, 얘는 안 빠져.
어?
어?
말이 돼? 아.
아, 빠지, 어, 야!
아.
이게 먹었어!
<laughs> 아, 카메라! 카메라 치지 마, 멍청아. 아.
아! 아, 이거 빠지는구나.
자석이야, 그것도?
아, 이것도 자석이네. 근데 아까 왜 이렇게 안 빠졌지?
몰라.
어, 이거 자석, 자석을 많이 활용했네.
음. 다, 그, 뭔가 이렇게 딱딱한 거야?
응?
딱딱한 거야?
뭐가 딱딱해?
쇠야, 다?
어, 이게 플라스틱 같지가 않아.
음.
그래서 튼튼하긴 튼튼하겠다, 진짜.
어.
야, 이거, 이거 건전지 한번 넣어보자.
어.
이게 일단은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는 건가?
블루투스도 되고, 유선으로도 되고.
유선도 되고.
아, 저희는 참고로 피씨에서 쓸 거예요. 피씨에서 피파 온라인 하려고 산 거거든요.
근데 이게 무선 쓰려면은 그 별도로 그 수신기 사면, 응.
아니야. 그거는 또 다른 용도 때문에 수신기 쓰더라고. 원래 기본적으로 블루투스는 다 된대.
근데 블루투스로, 난 블루투스가 싫어서 그냥 수신기로는 안 되는 건가?
수신기로도 되긴 되겠지.
천천히 알아봐야 되겠다.
응.
이거 안 들어와.
저 꾹 눌러야 되겠지.
아, 들어왔다.
와, 하얀색.
오, 야,
어허. 더 진짜 간지난다. 거기, 느-, 여기도, 거기도 다 플라스틱이야? 느낌이?
아, 아닌데?
쇠야?
어, 그, 이거 이 재질이랑 비슷한 건데?
아, 그럼 다 무겁고, 그것 때문에 무거웠나?
아, 그래서 무거운가 보다.
지금 네가 들었을 때도 무거워?
어, 이게 내가 여태껏 쓴 패드 중에서 제일 무거워.
아, 아, 묵직하네.
여기, 여기 미끄럼 방지도 잘 돼 있고.
어,
야, 비싼 값은 한다.
그런가?
어, 이거 이제 우리가 저희가 좀 써보고요.
음. 저희가 써보고 다시 또 그 뒤에 바로 붙여서 알려드릴게요.
사용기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음, 음.
게임도 한번 플레이해보고.
자, 지금 저희가 피파 온라인을 하기 위해서 산 거라서 피파 온라인 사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야, 느낌 어때?
좋아.
아, 뭐 단순해, 병신.
묵직해.
되게 무겁지?
음, 무게감이 있어서 묵직한데 이게 뒤에 이거 이거 이게 잘 착 붙는다 그래야 되나?
어. 어. 아, 그립감이 너무 좋다고?
어, 어, 그립감이 그래서 이게 패드가 잘 손에서 안 떨어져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엑스박스 원도 썼는데 엘, 엑스박스 원 S인가?
이게 이게 좋아. 어.
응. 그것도 써봤는데 이게 훨씬 느낌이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그 뭐지? 아날로그 스틱의 느낌도 달라.
아날로그?
어. 그 되게 부드럽게 느껴지던데?
음, 부드럽긴 부드러워.
어, 되게 부드럽고 버튼 같은 경우는 원 S랑 비슷하긴 한데 뭔가 좀 더 쫀득한 느낌 들고 되게 뭐라고 그러지?
오,
하여튼 비싼 느낌은 있어, 딱. 안 그래?
맞아. 나 지금 장비빨 받고 있잖아.
맞아?
아, 아깝다.
장비빨. 아무튼 요 느낌은 그 비싼 만큼의 값어치를 한다고 하긴 하는데 좀 너무 비싼 감은 없지 않아 있지?
내구성을 봐야지 이제 얼마큼 쓸 수 있는지가 중요한데 내구성만 좋다 그러면 뭐 다.
음. 그러니까 너무 비싸도 뭐 계속 쓰는데 문제는 없으니까.
음. 그리고 이게 재질이 좋아서 오래 갈 것 같긴 한데,
어. 재질이 다 스-, 알루미늄과 철처럼 이렇게 되게 그런 느낌이지.
음. 그다음 이것도 달아도 이거 교체할 수가 있으니까.
어, 맞아. 저 스틱만 따로 교체가 돼서 내구성 하나는 진짜 끝내줄 것 같아.
어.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게 안 좋은 점은 이게 블루투스가 되는 줄 알고
아, 맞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 선 연결돼 있어요. 이게 왜 선을 연결하면 블루투스가 안 돼요, 이 새끼가.
블루투스가 되는 줄 알고 이게 몇 번을 고생했는지, 와, 나 정보도 없고 해.
어, 맞아. 어. 원 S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로 다 되는데 그 뭐냐, 이거 엘-, 엘리트 패드는 블루투스 기능을 빼버렸어요, 아예.
그래서 무선으로 쓰시려면 무슨 수신기를 사, 어, 리시버를 사야 되는데 지금 주문해놨는데 아직 물건이 안 와서
무선 리시버, 리시버 하나 사서 써야 돼요. 음, 되게 비싸, 리시버도.
이만 원? 어, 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벌크가 이만 원이야. 정품은,
아, 아, 삼만 원이다, 삼만 원. 어, 그치.
정품은 삼만 얼마인가 그랬던 것 같어.
어, 어.
아무튼 요거
배터리 팩도 별도로 사야 되고.
마 배터리 팩은 원래 별도긴 한데, 어.
어, 그 무선으로 쓰려면, 어.
우선은 저희가 또 요거 게임 끝내고 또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자, 저희가 여태까지 했던, 사용했던 패드들입니다. 엄청 많죠. 근데 여기서 멀쩡한 건 하나도 없어요. 다 망가뜨렸어요, 이놈이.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게 다가 아니지. 버린 것도 이만큼도 버렸어요, 또.
어, 버린 것도 꽤 많아. 어.
제가 쓴 패드가 한 열 종류가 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저렴하게 나온 것들인데 이삼만 원대 이런 거,
그치. 어, 조이트론 뭐 그런 거 저렴한 것들은 제 친구 손에서 버티지 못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쓰면 다 망가지더라고.
맞아. 어.
제가 좀 악력이 세서 그런지 버티지 못해.
음.
그나마 좀 오래 간 거는 엑스박스가 제일 많이
엑스박스 원이랑 엑스박스 삼백육십, 삼백육십도 오래 썼었어.
삼육공도 오래 썼었지. 그 유선으로 연결하는 거.
어. 어.
근데 이것도 오래 쓰긴 오래 썼는데 중간에 망가져서 한번 에이에스 받고 그 다음에는 이게 또 벗겨져 버렸지.
맞아.
아, 나 그래서 이게 너무 아쉬운 거야. 이게 이게 아무리 대처할 만해 이런 거 막 사다가 꼈는데도 안 되더라고. 대처가 안 되더라고. 이게 아, 이게 벗겨져가지고 이 상태는 또 못 쓰겠고 이거 미끄러지니까.
대처 안 되지. 음. 어. 어.
근데 이제 이거는 이게 이제 교체가 된다는 거지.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
어, 맞아.
그래서 이게 교체를 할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제 원하는 대로.
맞아.
이것만 또 따로 팔더라고.
이거만 따로 알리에서 보니까는 뭐 한 십, 십 불?
어.
그 정도면 사더라.
음.
여러 가지 들어있는 거.
그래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
어.
이게.
그리고 요게 확실히 묵직해.
이게 무게는 좀 무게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다른 점이 이 그립감이 여기가 이게 확실히 이게 진짜 좋긴 좋더라고.
그립. 음, 저기 시-, 뭐 실리콘 같은 게 들어간 것 같아.
어, 이게 착 달라붙어서 이게 손에 땀 나도 이게 떨어지지 않고 미끄러지지가 않아서 진짜 좋아.
음. 어, 맞아. 음.
버튼은 예전보다 이제 더 부드러워졌어.
좀 더 부드러워진 느낌.
좀, 어, 뻑뻑한 느낌이고 스틱도 마찬가지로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버튼감은 이쪽 버튼감은 뭐 비슷비슷한데,
스틱, 아날로그 스틱도 되게 부드럽고. 어. 음. 버튼? 근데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높아.
음, 근데 이게 재질이 좋아져가지고 이게 또 내구성이 좋긴 좋을 것 같아.
엘리트 모델이. 음. 내구성이 좋아지다고 느꼈는데 네가 얼마나 사용하느냐가 문제지.
음, 이게 내가 써보면 알지.
음.
한 일 년 넘게 간다 그러면 진짜 내구성이 좋은 거야.
음.
왜냐면 내가 이것도 육 개월밖에 못 버텼으니까.
그러니까 엑스박스 원도 육 개월밖에 못 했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지금 결론적으로 보면은 금액은 비싼데 금액 값어치는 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하는 것 같다.
어, 내가 며칠 동안 써보니까 확실히 좋긴 좋아.
어. 어. 이게 피파 하는 사람들의 워너비 아이템이잖아, 패드 중.
음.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면 내가 이런 거 써보면서 계속 느낀 건데 좀 더 좋은 거 좋은 거 비싸도 좀 좋은 걸 찾아보는데 비싸도 좋은 게 없어.
음. 어.
이, 이만큼 비싼 게 없어 지금.
<laughs> 맞아.
이게 제일 비싸.
이게 최고 가격이야.
어. 근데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
음.
내가 비싼 거 막 찾아가지고 막 우리나라에 없는 거 막 중국 것도 막 사다가 막 해봤는데 다 마음에 안 들어.
음. 안 돼, 중국 거는. 어. 내가 보기에는 패드는 액박이 제일 좋아.
지금 그래서 이거 안 깐 게 왜 있냐면요.
음.
이것도 지금 새 거잖아.
어.
뜯지도 않은 거. 이것도 안 뜯은 거야.
어.
이거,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건데 내가 어차피 한 육 개월 만에 망가뜨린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이거 또 연결해서 쓰려고 이게 틈이 벌어지면 안 되니까.
음. 음.
그래서 예비용으로 사다 놓은 건데 아직 뜯질 않았어.
음. 음. 어차피 뭐 그냥 끝판왕으로 바로 가는 게 내가, 내가 누차 얘기했잖아, 맨날.
음, 음.
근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뺑뺑 돌 필요가 없었는데 좀 아쉬워.
어. 음.
그래서 이걸 미리, 어, 싸버렸어야 되는데.
아예 진짜 자기가 힘의 악력이 높다 그러면은 엘리트 모델로 바로 가는 게 오히려 돈 아끼는 걸 수도 있어.
근데 이것도 이제 확실히 써봐야지 알아.
음. 저희가 요거 망가지게 되면은 얼마 만에 망가졌는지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한번, 음, 혹시라도 문제 있으면은 저희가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음. 제 친구가 잘 망가뜨려요.
음. 그러니까 뭐든지 이거 패드 테스트 하려면 나한테 오면 돼.
<laughs>
내가 무조건 테스트 해주니까. <laughs>
알겠어. 이거 뭐 대충 추천할 만합니다. 가격 대비.
음, 난 좋다고 봐.
음, 비싸긴 비싼데, 음, 값어치는 하는 것 같다.
비싸도, 비싸도 비싼 값어치는 해요. 예.
저희가 얼마나 쓰는지 나중에 또 알려드릴게요.
네.
끝.
끝.